여러분, 이분의 제일 큰 문제점이 뭘까? 여러분들한테 이분이 좀 페고가거든? 페고인데 이분한테 제일 큰 문제점, 바지야, 바지. 솔직히 옷 잘 못 입는 분은 chino 팬츠 제발 입으려고 하지 마시고, 뭐 이런 청바지까지는 괜찮은데 이런 카키 컬러 바지, 왜 컬러가 들어간 바지 제발 입지 말려고 하시고 청바지라던가 블랙진만 입으세요. 아니면 슬랙스. 이렇게 chino 팬츠 어정쩡한 거 옷 잘 못 입는 분들이 진짜 많이 매칭하는 게 fatigue 팬츠라던가 chino 팬츠를 많이 입는단 말이야. 근데 그게 아까 보셨던 분 있죠? 유니클로로 되게 예쁘게 입는 분, 그런 분들이면 예쁘게 잘 입는데 이렇게 잘 못 입는 페고분들은 블랙진이나 슬랙스 입는 게 훨씬 나아. 여기다가는 그냥 슬랙스 입는 게 나았겠다. 이것도 봐봐, 슬랙스가 나아. 지금 카키 색깔 맨투맨에다가 청바지 일단 철, 그냥 그런데 슬랙스가 훨씬 나을 것 같고, 이건 그냥 깔끔하게 좋아요. 흰 아이보리 컬러에다가 이 데님, 아, 깔끔하게 좋은데 일단 이 셔츠는 입지 말고요. 이것도 이 바지도 넣어놨다가 나중에 본인 조금 캐주얼, 그냥 무난 룩, 거민 룩을 마스터하면은 그때 꺼내요. 카키 바지는. 이거 봐봐, 말도 안 되게 입는다니까? 네이비 스티치 있는 셔츠에다가 카키 바지를 매칭한다니까? 말도 안 되게 입어요. 그래서 그냥 여기다가는 슬랙스 입었으면 훨씬 나았을 거야. 슬랙스 입은 다음에 너입을 했으면 훨씬 깔끔했을 거라. 님한테 이제 숙제를 내줄게요. 님은 바지 다 넣어요. 그냥 청바지 그냥 다 입지 마. 그냥 입지 말고 블랙진이랑 슬랙스만 입어. 그러다가 어느 정도 감을 잡으면은 그때부터 뭐 이런 식으로 아이보리에다가 워싱 들어간 바지, 이런 바지는 예쁘거든? 바지 핏도 예쁘니까 일단은 거민 입고서 그 다음에 매칭을 해. 아직 안 돼요.
Please don't talk about me when I'm gone. Oh, honey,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.